2점 12번 문제입니다. 12번 문제는 지금 A, B가 용수철에서 튕겨져서 자, 마찰 구간을 지나서 A까지 이 H1 지점까지 올라가는 이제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올라가서 마찰 구간 가서 정지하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이제 그 지금 정보가 조금 좀 복잡하게 주어져 있는데 마찰력의 크기는 같고요. 시간은 같다. 먼저 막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대로 이제 좀 따라가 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면 지금 A는 3m이에요. 이 3m이고 B는 몇 M? 2m이죠. 그러면 얘는 속력을 3V로 놓고 얘는 속력을 2V로 놓으면 되겠죠. 근데 이걸 지나고 나서 속력을 모르니까 그 속력을 VA라고 놓고요. 그리고 올라갔어. 올라가면 속력이 또 달라지지. 그걸 VB라고 놓게요. 그리고 정지한 거야. 그럼 우리는 이제 VA와 VB를 찾는데 집중하는 거죠. 그때 이제 왠지 뭐 시간은 같다, 마찰력의 크기도 같다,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 돼. 마찰력의 크기가 같으니까 우리가 질량 정보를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가속도에 대한 정보를 캐치할 수 있구나. 그 다음에 거리가 2대 1인데 시간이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서는 평균 V에 대해서 식을 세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식을 세워서 VA와 VB를 구해야 H1도 H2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가속도에 대해서 식을 세워보면 가속도는 F는 같다 그랬으니까 F는 1대 1이고요. 질량은 3대 2잖아요. A와 B에 대해서. 그렇다면 가속도는 2대 3이다. 오케이. 그러면 가속도라는 건 속도 변화량을 시간 나눈 거잖아요. 물론 지금 마이너스니까 가속도의 크기로 생각해서, 자, 뭐로 생각해서? 가속도의 크기로 생각해서 문제를 풀면 가속도의 크기가 2대 3이라는 거죠. 가속도의 크기가 2대 3이니까 지금 마찰 구간 P에서는요, 이 V에서 뭘 빼? VA를 빼는 거야. 자, 왜냐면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예요. 속도가 줄었으니까 2V에서 VA를 빼고요. 그리고 마찰 구간 Q에서는요, 자, 원래는 이제 낮은 속도에 처음 속도 빼야 되는데 이것도 양수로 바꾸기 위해서 VB에서 빼는 거죠. 0은 뺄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요게 몇 대면 2대 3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하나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평속, 평균 속력. 그래서 평균 속력을 이용해서 이제 VA와 VB에 대해서 한 번 더 풀어줘야 되는데, 평균 속력은 거리는 똑같아. 아니고 거리가 2대 1이죠. S가 2대 1이에요. A하고 B가 지나가는 길이 2대 2D 대 D니까. 근데 타임이 1대 1이라고 했으니까 평균 속도가 누가? 자, 똑같은 시간 동안 얘가 좀 더 많이 간 거죠. 그래서 2대 1이 된다. 그럼 평균 속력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죠. 예, 일정하게 이제 힘이 작용했다. 이렇게 보고, 자, 일정하게 힘이 작용했다. 이렇게 보고, 그렇죠? 이걸 쓸 수가 있어요. 그럼 평균 속력은 2대 1이다. 그러면 VA와 뭐를 더해서 2V를 더해서 이게 2로 나눠야 되는데 어차피 뭐 여기도 2가 있을 테니까 그대로 놔두고요. 2로 나누지 않고 이게 2대 1이다. 식이 두 개가 성립됐으니까 이제 이 평균 속력 2대 1과 가속도 2대 3으로 VA와 VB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네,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식에서 2VB 그 다음에 요거는 6V에 마이너스 3VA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밑에 식은요, 2VB, 똑같네. 2VB, 그 다음에 VA 더하기 2V. 그러면 이게 이제 서로 같고, 이게 서로 같은 거지. 이게 서로 같고, 서로 같은 거니까, 넘어오면 4V, VA가, 이거 딱 보니까, 이거 두 개 같은 거니까. 자, 4VA, 4VA. 그래서 VA가 4V. 이렇게 되는 요 정보를 알았으니 VB는 뭐 그냥 끝난 거죠. VA가 V야. 그럼 3V. VB는 2분의 3V. 2분의 3V. 자, VA가 V니까, 맞죠? 2분의 3V. 끝났네요. 이제 구하면 되겠습니다. 뭘 구하냐? H1. H1은 VA가 지금 뭐가 됐냐면 V였어. 그러면 2분의 1에 3M에 V의 제곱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3M에 G의 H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조금 복잡하네. 운동에너지 살아있어서 2분의 1에 2M에 3V제곱, 9V제곱이죠. 9V제곱은 자, VB가 살아있죠. VB가 얼마였냐면 2분의 3V였습니다. 2분의 3V. 그래서 2분의 1에 2M에 4분의 9에 V제곱 더하기 2M에 G에 H2다. 이렇게. 이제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볼까요? 3M, 3M 지워지고, H1은 2G분의 V제곱, V제곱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2M을 지울까? 2M을 다 지우고, 그러면은 이게 2분의 9고 이게 8분의 9니까 8분의 36에서 8분의 9를 빼야 되네. 8분의 9에서 8분의 36. 그러면은 네. 계산이 어렵네요. 8분의 36이죠. 2분의 9니까. 그리고 이거는 8분의 9를 빼는 거죠. 8분의 9를 빼. 그러면 요거의 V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GH, 이게 이제 GH2니까 뭐 다 한 거지. 그래서 H2는 8분의 27이죠. 8G분의 27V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자, 최종적으로 H1분의 H2를 구해야 되는 거고, 숫자만 쓰면 되겠죠. 2분의 1분의 8분의 27입니다. 그래서 2를 곱해주면 4분의 27. 그래서 이렇게 5번으로 답이 나왔습니다. 자, 요 문제에서는요, 뭐 뒤쪽은 다 계산이었고, 자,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자, 여기죠. 가속도와 평균 속도를, 자, 활용해서 여기 미지수 VB와 VA를 구하는 요 과정이 좀 쉽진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